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문법 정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영어로 말 시작할 때 꼭 기억해야 되는 주어, 동사, 떨거지, 어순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항상 주어가 뭐지? 이렇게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동사를 넣어주실 때 두 개의 주머니에서 동작이 있는 액션 동사냐 아니면 단순히 상태를 말해서 비동사가 필요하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꺼내 오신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머니만 있으면 뭐하나 바로 써먹어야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써먹는 연습 바로 들어갑니다. 최대한 우리가 생활에서 써먹을 수 있는 문장들로 만들어 봤어요. 완전히 입에 붙여서 내 걸로 만들겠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문장 만들기 연습 전에 잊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다시 한번. 주어, 동사, 떨거지. 주어가 뭐지? 두 개의 주머니. 우리 지금 이거 연습하는 거예요. 너 토요일마다 방 청소한다고 했지? 근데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네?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너 토요일마다 방 청소한다라고 했지? 자, 누가 했나요? 누가 했나요? You 먼저 나와야 되죠. 그리고 나서 동사 들어갑니다. 너 토요일마다 방 청소한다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 다 전부 다 떨거지예요. 너 했지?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너 뭐뭐라고 말했지? You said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You said 그리고 다시 sentence가 시작되는 거예요. You said 누가 청소하죠? 다시 주어 나와줘야 됩니다. 네가 청소하죠. You 그리고 방 청소하다라는 동사를 넣어주실게요. 어디에서? 첫 번째 주머니에서. You said you clean. 뭘요? 떨거지. 네 방. Your room. 또 떨거지. Every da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you said you clean your room every day. 네가 네 방 매일 청소한다며? 뭐 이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깨끗하지 않다 라고 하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시작 어떻게 해요? 주어가 뭐지? 주어가 뭐지? 뭐가 안 깨끗하죠? 우리말은 보시면 근데 안 깨끗한데 주어가 없어요. 그렇지만 영어에서는 주어를 반드시 찾아서 넣어주셔야 된다. 뭐가요? 네 방, 네 방, your room 반드시 넣어주시고요. 앞에서 뭐 써먹었던 말이니까 it 이라고 하셔도 되겠네요. It 깨끗하지 않다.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주머니인지 두 번째 주머니인지 깨끗한 상태야 아니야 바로 두 번째 주머니에서 갖고 옵니다. 근데 안 깨끗해요. It is not clean. It is not clean. 근데 안 깨끗한데? 근데 요거 조금 자연스럽게 그렇게 안 깨끗한데? 이렇게 넣어볼게요. Clean 앞에 that 넣어주시면 그렇게 라고 뉘앙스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거 그렇게 안 깨끗한데? It is not that clean. It is not that clean. You said you clean your room every day, but it is not that clean. 쟤네는 항상 같이 점심 먹더라. 쟤네는 항상 같이 점심 먹더라. 근데 나 쟤네 안 친한 거 아는데. 이렇게 만들어 보실 거예요. 쟤네는 항상 같이 점심 먹더라. 누가요? 주어가 뭐지? 걔네가 먹죠. They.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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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먹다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They eat lunch. They eat lunch. 그리고 같이 같이 먹죠. Together 넣어주실 거예요. 근데 여기다 항상이라는 말 넣고 싶으면 그 앞에다가 살짝 껴주시면 돼요. They always eat lunch together. They always eat lunch together. 걔네 항상 같이 점심 먹더라. 근데 나 걔네 안 친한 거 알거든. 자, 가만히 생각해 보실게요. 알거든. 이게 동사거든요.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주어죠. 나 알아. I know. I know. 그 다음에 다시 문장이 시작됩니다. 누가 안 친하죠? 걔네가 안 친해요. They 써주시고 이제 친한 상태, 안 친한 상태 두 번째 주머니에서 가져옵니다. I know they are not close. They are not close. 근데 아까 배우신 거 그렇게 안 친해. That close. I know they are not that close. I know they are not that close. 걔네 그렇게 안 친한 거 아는데. They always eat lunch together. But I know they are not that close. 그렇게 친하지 않아. 자, 세 번째 문장 가실게요. 난 항상 아침으로 시리얼 먹어. 근데 배가 별로 안 불러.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거든요. 누가 먹죠? I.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먹어. 나와주셔야 돼요. I eat. 자, 우리말 잘 생각해 볼게요. 난 항상 아침으로 시리얼을 먹어라고 했지 나는 아침을 먹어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I eat breakfast. 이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라 I eat 뭘요? Cereal. Cereal 먹죠. 아침으로 for breakfast. I eat cereal for breakfast. 나 아침으로 시리얼 먹거든? 근데 배가 별로 안 불러 라고 말할 거야. 뭐가 안 부르죠? 뭐가 그렇게 배부른 음식이 아니에요. Cereal이. Eat. 그리고 이제 딱 감이 잡히시나요? 배가 부르는 상태, 안 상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음식이 아니야죠. 동작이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 백에서 가져오실게요. It is not that filling. It is not that filling. 그렇게 배가 부르질 않아. It is not that filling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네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저 식당 문 열었다. 저기 주인 항상 일찍 문 열어. 그리고 저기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라고 말씀을 하실 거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저 식당 문 열었다. 저 식당 문 열었다. 무엇이요? 주어가 뭐죠? The store, the restaurant, the restaurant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시면 문 열었다, 안 열었다. 그 식당이 막 문 여는 거 아니거든요. 그 식당이 막 동작을 하는 거 아니거든요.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The restaurant is open. The restaurant is open. 근데 저 주인이 항상 문 일찍 열어. 누가요? The owner. The owner. 오너가요. 지금 보시면 문을 열지요. 이건 동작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백에서 갖고 온 open이에요. The owner opens, 항상 일찍 열어, 뭐 일찍 열어, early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The owner opens it early. 항상 일찍 열어. 그리고 거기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라고 말할 거거든요. 뭐가요? 우리말 보시면 또 주어 없어요. 그냥 너나 나나 그 restaurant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누구도 꼬박꼬박 주어를 챙겨넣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어는 잊지 마세요. 주어가 뭐지? 바로 it, the restaurant예요. But and it 별로 안 비싸. 상태죠. It is not that expensive. It is not that expensive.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라고 말을 하네요. The restaurant is open. The owner opens it very early. And it is not that expensive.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라고 했죠. 자, 다섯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나 항상 저녁을 해. 지금 보시면 난 내가 하죠. I. 어쩌고 항상 어쩌고 저쩌고 이거 다 떨거지예요. 저녁을 해. 문제 하다 do라는 거 있는데 요리하다라는 구체적인 동작 cook 넣으실게요. I always cook. I always cook 뭘요? Dinner. 그냥 저녁 갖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I always cook dinner. 쉽게 들리지? 우리말에는 몰라당 홀라당 다 빠져 있어요. 주어가. 뭐가 쉽게 들리죠? 영어는 챙겨 넣어주셔야 돼요. 뭐가 쉽게 들리죠? 내가 그렇게 요리하는 거. 그거 다 갖다 넣어주실 건데 이미 이제 그게 그 주어라는 걸 다 알잖아요. 요럴 때 쓰는 아이 it입니다. Does it sound easy? Does it sound easy? 쉽게 들리지? 쉽게 들리지? 여기에서 sound 첫 번째 백에서 갖고 왔습니다. Does it sound easy? 쉽게 들리지? 근데 그렇게 별로 안 쉬워 라고 말했거든요. But 뭐가 안 쉽죠? 이것도 똑같아요. 주어 뭐죠? It이에요. It is 별로 안 쉬워. Not that easy. It is not that easy. I always cook dinner. Does it sound easy? No, that is not that easy. 그렇게 쉽지가 않아 라고 말을 했죠.
자, 이렇게 문장 몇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문장을 들어보실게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들겠습니다. 그냥 듣고 그냥 한번 이렇게 말해보고 샥 지나가면 절대로 내 거 될 수 없습니다. 반복해서 반복해서 정말 중요합니다. 자, 들어보실게요.
There are two kinds of verbs in English. There are action verbs that express actions, while linking verbs such as verb to be connect subjects and verbs. You said you clean your room every day, but it is not that clean. They eat lunch together all the time, but I know they are not that close. I always eat cereal for breakfast, but it is not that filling. That restaurant is open. I know the owner. He always opens it early and it is not that expensive. I always cook dinner. Does it sound easy? But it is not that easy.
자, 어떠세요? 귀에 단어 하나가 쏙쏙 들리시나요? 뭐 한번 듣고서는 조금 어렵죠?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re are two kinds of verbs in English. There are action verbs that express actions, while linking verbs such as verb to be connect subjects and verbs. You said you clean your room every day, but it is not that clean. They eat lunch together all the time, but I know they are not that close. I always eat cereal for breakfast, but it is not that filling. That restaurant is open. I know the owner. He always opens it early and it is not that expensive. I always cook dinner. Does it sound easy? But it is not that easy.
자, 이렇게 해서 두 번 들어봤습니다. 이제 아주 조금 더 복잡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동작과 상태 구별합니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 숙제 좀 하지 그래. 자, 제가 아들한테 야, 숙제 좀 하지 그래. 뭐뭐 하지 그래. Why don't you? Why don't you? 그리고 숙제하다 가져다 붙여줍니다. Why don't you do your homework now? 했더니 이제 아들이 대답하는 거예요. 못해. I can't. I can't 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내 컴퓨터 다운됐어. 뭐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뭐가요? My computer. My computer. 그리고 다운됐어. 동작 가져옵니다. My computer crashed. My computer crashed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스크린이 멈췄어. 스크린이 정지했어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실 건데 뭐가요? The screen. The screen 해주시고 멈췄어, stopped 하지 않고 이건 뭐 행동을 하다가 멈춘 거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표현이 얼어붙었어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얼어붙었다 이게 얼굴에 있는 동작이 아니에요. 그 스크린이 얼어붙은 상태야. 그래서 움직이지 않아 라고 말을 하죠. 두 번째 상태 주머니에서 꺼내옵니다. The screen is frozen. The screen is frozen. 스크린이 움직이지가 않아. 그랬더니 이제 제가 아들한테 말해, 야, 껐다 켜봐. 뭐 컴퓨터 안 된다고 하니까 껐다 켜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껐다 켜봐는 영어로 뭐지? 아주 간단하게 restart it.
Restart it. 다시 시작해봐. 컴퓨터 다시 시작해봐. 뭐 재부팅해봐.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대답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Control Alt Delete 그 버튼 누르려고 하고 있거든. 이렇게 아들이 대답을 해요. I am trying. I am trying. 그 다음에 그런 버튼 누르는 거 뭐 프레스 하셔도 되고 툭 이렇게 건드린 거 hit 한다라고 합니다. I'm trying to hit Control Alt Delete. Control Alt Delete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게 더 안전해. Reset 하는 것보다 그게 더 안전해 라고 대답을 이어갈 거예요. 뭐가요? That, that 하고 안전하다, 안 하다. 바로 상태의 주머니죠. That is 더 안전해. That is safer. 뭐보다 than 넣어주시고 그 reset 버튼 누르는 것보다 than hitting the reset button. That is safer than hitting the reset button. 이렇게 짧게 대화를 완성해 봤습니다. 오늘 했던 거 내용 잊지 마세요. 우리는 두 개의 주머니에서 동작과 상태를 구분해서 한 개씩만 꺼내다 쓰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지금 만든 대화 들어보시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Let's practice the two different kinds of verbs in a conversation. Why don't you do your homework now? I can't. My computer crashed. The screen is frozen. Restart it. I'm trying to hit Control-Alt-Delete. That is safer than hitting the reset button.